뭐지? 안녕하세요. 우리 유자들 쩡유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번에 피치 에디션으로 왜? 희망이가 왔다. 왜? 왜? 시즌별로 이렇게 예쁜 제품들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몇 개 집다 보니까 진짜 <laughs> 이렇게 왕창 사가지고 왔습니다. 이것 봐요. 너무 <laughs> 귀엽죠? 짜잔! 먼저 첫 번째 상품은 바로 피치 목욕 샤워 볼이에요. 복숭아처럼 이렇게 이파리도 이렇게 뿅 있고 샤워볼인 제품인데요. 이거는 1,000원. 1,000원이에요. 모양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는 하나쯤 소장 가치 있다 이렇게 느껴가지고 사왔는데 여기에 Made in China를 너무 대놓고 해놓는데 수건같이 생긴 거랑 제가 구매한 이거 두 개가 있었는데 이제 보기에는 이게 되게 예쁜데 실용성은 이게 조금 더 좋죠. 일단 뜯어볼까요? 뭐지? 안에 이런 종이가 있네요. 저는 이런 걸 왜 좋아하냐면은 혼자 씻을 때 등을 씻기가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뒤에 해가지고 이렇게 등을 막 씻거든요. 목이랑 등, 위에 등은 손이 안 닿으니까. 그래서 그 점에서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게 실용도가 좋아가지고 <laughs> 그렇게 막 꺼끌꺼끌하지도 않고 일반 샤워 타월 같은 느낌이에요. 1,000원, 1,000원 이렇게 샤워 타월도 있더라고요. 짜잔! 요거는 2,000원입니다. 파우치 종류가 꽤 많았거든요, 사실. 되게 흔하지 않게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은근히 통통해가지고 들어갈 공간도 꽤 있고 이렇게 안에 뭐가 있는지 보이니까 이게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살짝 광택이 나는 디자인이에요. 뭔가 되게 실크 같은 그런 효과가 있는 제품인데 귀엽지 않나요? Peach lover. Peach lover. <laughs> 짜잔! 공책을 구매했습니다. 해야 할 일들을 적어놓고 실천하는 거에 좀 많이 빠졌어요. 사소한 것들 적어놓고 실천하면은 그냥 체크해놓으면 뭔가 하루에 뭔가를 해놨다는 그런 뿌듯함 때문에 하루 마무리가 좋더라고요. 이거는 2,000원이고 이거는 1,000원입니다. 아, 너무 귀여워. 아, 이거 뭐야. 이 디테일 어쩔 거야, 이거. 이렇게 딱 열면은 이렇게 열 수 있는 수첩이네요. 그냥 휴대하기 좋을 만한 수첩. 근데 이렇게 딱 하는 게 있어가지고 이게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벌어지지 않네요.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투명한 포인트가 있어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했고 안에는 이런 식으로 그냥 일반 공책입니다. 예쁜 것 같아요. 예쁘다. 짜잔! 도시락통이에요, 여러분. 3,000원이네요, 3,000원. 이게 정식 명칭은 샐러드 도시락이거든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는 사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이유가 뒤에 전자레인지가 가능하대요. 전자레인지에 돌릴 수 있는 그런 용기로 되어 있어서 그게 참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 도시락통 하나쯤 있으면 유용하게 잘 쓰이지 않나요? 자주는 안 쓰더라도. 그래가지고 어느 때를 대비해서 이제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칸막이가 있는데요. 이거를 용도에 따라서 이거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용도에 따라서 칸막이를 이렇게 옮기면서 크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진짜 아이디어 칭찬하는. 그리고 나서 뚜껑 부분에 보면은 이렇게 포크가 있고요. 너무 <laughs> 귀엽죠? 아, 너무 예뻐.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2,000원이거든요. 하나에 2,000원. 복숭아 블러셔. 되게 입자가 고운 것 같아요. 일단 한번 발라볼게요. 가루 날림이 굉장히 심해요. 향기까지 복숭아는 아니었어요. 과연. 오, 색깔 <laughs> 예쁘다. 그냥 일반 로드샵에 한 6,000원짜리 블러셔만큼 좋은데요. 색깔도 진짜 잘 뽑았다. 완전 복숭아 같이. 이런 느낌이에요. 아, 여러분 이거는 사셔야 합니다. 블러셔 진짜 예쁘다. 와우. 입자가 엄청 고와가지고 날림이 조금 있긴 한데 그것 때문에 더 뭔가 뽀얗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해서 날림이 너무 심한데. 펄이 눈에 안 보일 정도로 되게 고와서 올라가면은 진짜 약간 정말 자연스럽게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기는 해요. 근데 날림이 일단 너무 심하고 모공에 좀 많이 껴요. 조금 더 반짝반짝 거리면 좋았을걸 이런 아쉬움이 있는데 일단 굉장히 자연스럽고 입자가 진짜 고운 하이라이터라서 왜? 빨리 할게. <laughs> 정말 은은한 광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 립밤 되게 궁금했어. 립밤은 1,000원이에요.
오! 따라하면 이게 무슨 피치향이냐면서 인공적인 향이 쉽게 날 수 있는 향기거든요. 근데 이거 발라야겠다 이제. 진짜 너무 달달한 생복숭아를 맡고 있는 것 같은데? 일본에서 되게 많이 사오고 있는 복숭아 니베아보다 향기가 훨씬 좋아요. 핸드크림도 1,000원이에요. 기분 좋게 하는 이런 시리즈. 이걸 딱 떼면은 내가 새 거를 꺼낸 것 같아. 핸드크림입니다. 그냥 다 좋네. 핸드크림도 좀 자연스러운 피치향이어서 호불호가 크게 안 갈릴 것 같은 향기고요. 짜잔! <laughs> 복숭아 그릇이에요. 이건 1,000원이고요. 되게 귀엽죠? 여기에 뭐 간장이나 간단하게 담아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접시도 구매를 했고 종이로 된 방향제예요. 그래서 이거 제가 되게 궁금했는데 이거 어디 쓰는 걸까? 이거를 화장실에 놔두거나 하는 걸까요? 이렇게. 와, 이거 향이! 이거는 차에 걸어놓거나 아니면 화장실에 걸어놓으면 딱이겠다. 은근히 향의 발향성이 되게 좋아가지고 가까이서 맡으면 살짝 머리가 아파요. 근데 좀 새콤하게 머리가 아픈 향이어가지고 조금 멀리서 향기를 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또 얼마나 오래 가느냐가 중요하긴 한데 향기가 일단 너무 크고 좋아서 추천드릴게요. 그냥 이런 헤어밴드예요. 근데 이렇게 생겨서 진짜 귀엽죠? 제가 지금 이거를 한번 해볼까요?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냥 이렇게 복숭아가 딱 이렇게 있는 느낌? 텀블러입니다. 제가 요즘에 좀 피부 좀 촉촉해지려고 물을 많이 마시는 챌린지 같은 거를 해보고 싶었는데 텀블러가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3,000원이에요. 텀블러. 3,000원. 훨씬 휴대하기가 편할 것 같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구매했습니다. 아, 냄새. 진짜 이쁜 것 같아요. 텀블러도 합격. 그 다음에 손거울 세트고요. 이거는 반투명 스티커. 딱 복숭아같이 하트 느낌이에요. 하트. 뿅! 이렇게 빼니까 쇽! 빛이 나오네요. 이렇게 거울이고 여기에 빛을 이렇게 쏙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쪽 하는. 이렇게 외출할 때 거울이 좀 필수품이잖아요. 근데 이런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우, 지금 온 방안이 피치향으로 가득해. 다이어리 같은데 붙이면 어떤지 또 궁금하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제가 붙여볼게요. 반은 투명하고 반은 투명하지 않은 그런 스티커예요. 이거 어떻게 붙이지? 붙이면 돼.
헐, 너무 귀엽다. 복숭아 우유. So nice. 이런 것도 있고 딱 붙일 수 있는 스티커예요. 근데 다 복숭아로 포인트가 되어 있는 이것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마지막 제품이에요, 여러분. 짜잔! 이거는 어디다 쓰는 물건일까요? 1,000원인데 제가 이거를 발가락을 이렇게 넣어서 이제 네일을 바르기에도 좋지만 발가락이 평소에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피로감이 되게 커요. 패드에 넣어서 이렇게 좀 이렇게 벌려 있으면은 발의 피로도가 조금 낮아진다고 해요. 발가락 거치할 수 있는 이런 걸 샀는데 이거 <laughs> 진짜 귀여운 게 여기 아빠 발가락처럼 여기가 제일 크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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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 그런 너무 귀여운 형태를 하고 있어요. 이제 호다닥 제가 오늘 사온 것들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아, 이거는 구매하시면 되게 좋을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를 보여드리면요. 블러셔. 이런 색깔이 조금 흔하긴 해요. 요즘에 피치 색깔, 코랄 색깔 되게 흔하긴 한데 2,000원이라는 가격에 이런 퀄리티 색깔을 찾아보라 하면은 거의 없을 거예요. 이거는 진짜 괜찮았어요. 립밤이 냄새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복숭아향 립밤이 한때 진짜 완전 핫했잖아요. 핫해, 핫해. 이게 딱 그런 느낌? 근데 그거보다 향기가 훨씬 좋아. 1,000원인데 꼭 사셨으면 좋겠고요. 종이 방향제. 이쁘기도 이쁜데 이 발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온 방안이 복숭아 향기에 <laughs> 물들었어요. 샤워볼인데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진짜 복숭아 같지 않아요? 이 포인트 때문에 제가 이제 구매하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도시락통. 도시락통이 너무 귀여워요. 이게 3,000원인데 디테일이 이렇게 뚜껑에 양념장 이런 거 있고 이 칸막이도 조절할 수 있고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요 정도? 계속 말하다 보니까 이게 계속 올라가네요. 계란찜 같은 옷이 계속 하염없이 올라가네. 이렇게 다이소 피치시리즈 리뷰를 해봤는데요. 여기 머리끈도 놓치지 마세요. 포인트를 딱 주니까 진짜 <laughs> 웃기다, 웃겨. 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